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30이 되어서야 오롯이 제 인생을 살게 된 30세 여성이에요. 인도 속담에 잘못한 기차가 목적지에 데려다준다는 말이 있대요. 전 인도에는 가본 적도 없는 사람이지만 그 속담만큼은 믿어보고 싶어요. 제 인생과 너무 닮은 얘기라서요. 사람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건 부모가 있었다는 증거겠죠? 근데 저에겐 부모가 없어요. 저를 키우기 힘들어 버렸는지 아니면 실수로 저를 잃어버렸는지, 그것도 아니라면 사고로 저만 남겨둔 채 세상을 떠나셨는지 그 이유는 알 수 없지만요. 제가 춘천에 있는 땡땡 보육원에 오게 된 건 88 올림픽이 한창이던 9월 27일이었대요. 보육원 원장님과 선생님들이 모여서 유도 경기를 보는 중이었죠. 그때 대문 밖에서 아이 울음소리가 들렸고 원장님과 선생님들은 밖으로 달려나왔대요. 문 앞에는 포대기에 둘둘 말린 갓난아기가 있었죠. 바로 저요. 이름도 나이도 태어난 날짜도 그 어느 것도 남겨져 있지 않았대요. 하는 수 없이 원장님께선 제가 보육원에 들어온 그날을 제 생일로 만들어주셨죠. 그렇게 제 생일은 1998년 9월 27일이 됐어요. 그날 이후 전 쭉 그곳에서 자랐어요. 몇 번 입양을 갈 뻔도 했지만 이상하게 일이 잘 안 풀려서 매번 입양은 불발이 되고 말았죠. 결국 전 땡땡 보육원의 터줏대감이 되었어요. 정부치고 살면 다 고향이라고들 하지만 그건 시설에서 살아보지 않았을 때 얘기죠. 모든 시설 관계자들이 그러는 건 아니겠지만 제가 자란 보육원의 원장님과 선생님들은 그리 좋은 분들만은 아니었어요. 적당한 거리를 두고 법의 테두리만 넘지 않는 선에서 우릴 보살펴 주셨거든요. 그래도 이런 공간에서라도 살 수 있는 게 얼마나 다행이었는지 몰라요. 적어도 굶지 않고 학교는 다닐 수 있었으니까요. 비록 사교육을 받을 수 없는 보육원에서 자랐지만 저는 공부를 꽤 잘했어요. 고등학교 때까지 전교 10등 안에 들었죠. 하지만 대학은 꿈도 꿀 수 없었어요. 저 같은 아이에게 대학은 사치니까요. 제 또래 아이들이 연애나 대입 등의 문제를 걱정할 때 저는 보육원을 나가게 되면 당장 어디서 살아야 하나 생계를 걱정해야 했으니까요. 시설에 사는 아이들은 만 18세가 되면 시설을 나가야 했거든요. 저 역시 그랬고요. 당장 살 곳을 찾는 것부터 암담했어요. 퇴소할 때 받을 수 있는 돈은 고작 500만 원뿐인데 그걸로 집을 구하고 먹고 입고 생활비까지 다 충당해야 하거든요.
500만 원이 크다면 큰 돈이지만 한 사람이 사회로 나가기 위해 필요한 준비자금으론 턱없이 부족한 돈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퇴소를 하기 전에 살 집과 일자리를 먼저 구해놔야 하죠. 시설에 사는 아이들은 만 18세가 다가오면 모두 이런 현실적인 문제에 직면하게 돼요. 그리고 그건 저에게 해당되는 일이었고요. 어김없이 저에게도 퇴소 날짜는 다가왔어요. 한 달 뒤면 19년간 살아온 시설을 나가야 했죠. 그 무렵부터 전 매일 밤 악몽에 시달렸어요. 아직 살 곳과 직장을 구하지 못했거든요. 퇴소의 압박감은 엄청났어요. 밥맛도 없고 기운이 쭉 빠져선 거의 시체처럼 하루하루를 보냈죠. 그런데 이런 제 고민을 하늘이 알았던 걸까요? 퇴소 2주 전 극적으로 살 곳이 정해졌어요. 보육원 실장님 덕분이었죠. 보시기에 제 처지가 딱했는지 보육원을 나간 언니들한테 전화를 돌리셨었나 봐요. 그중 안산에 살고 있는 저희 보육원 출신인 수정 언니가 절 받아주겠다고 한 거죠. 수정 언니는 어렴풋이 얼굴이 기억나기는 하지만 저랑은 나이 차이도 많이 나고 그다지 친한 사이는 아니었어요. 같이 어울려 논 기억이 없거든요. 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죠. 당장 나가 살 곳이 필요했고 절 받아주겠다는 사람은 수정 언니뿐이었으니까요. 그렇게 전 고등학교 졸업식을 마치고 바로 수정 언니가 사는 안산으로 갔어요. 언니가 사는 집은 작은 부엌과 욕실이 딸린 복층 오피스텔이었는데 딱 봐도 한 사람 정도 살면 맞을 공간이었죠. 언니는 조금 넓은 1층을, 전 매트리스와 앉은뱅이 책상 하나가 겨우 들어가는 2층을 쓰기로 했어요. 월세와 공과금, 그리고 생활비는 반반 내는 조건이었고요. 솔직히 저한테는 이 정도도 감지덕지였어요. 가끔 언니 남자친구가 집으로 찾아오면 전 자리를 피해 밖에서 서너 시간을 보내야 했어요. 알바 끝나고 땀에 쩔어 집에 왔는데 언니 남친이 와 있으면 정말 짜증이 났죠. 그래도 어떡해요. 얹혀 사는 주제에. 그땐 조용히 나와서 근처 찜질방으로 향했어요. 씻고 수면실에서 자고 있으면 몇 시간 뒤 들어오라는 문자가 오죠. 그제야 전 피곤한 몸을 이끌고 집으로 향했어요. 그래서 언니가 남친과 헤어졌다고 했을 때 정말 좋았어요. 이제 찜질방도 안녕이구나 했죠. 근데 안타깝게도 얼마 안 돼 수영 언니는 다른 남자를 사귀게 됐고 여전히 종종 찜질방을 이용해야 했죠. 당시 전 오전엔 편의점에서 일을 하고 저녁 땐 고깃집에서 알바를 하고 있었어요. 하루 두 탕을 뛰고 나면 몸은 힘들지만 월세 보증금이라도 모으려면 어쩔 수 없었어요.
같이 사는 수정 언니는 근처 골프장에서 캐디로 일해요. 보니까 벌이가 꽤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게다가 일 특성상 비가 오면 일 안 나가고 그렇게 집에서 쉬기도 하고요. 그래서 처음 언니 집에 들어올 때 저도 언니 따라 캐디 일을 배우고 싶다고 했었죠. 그랬더니 언니가 한사코 반대를 하더라고요. 혼자 쉽게 돈 벌려고 그러나 조금 서운했는데 알고 보니 그 반대였더라고요. 하루에 2만 보 이상 걸어야 할 정도로 힘든 일인데다 사람들 인식이 그리 좋지 않더라고요. 골프장은 주로 연세가 있는 분들이 찾는데 어린 캐디들한테 반말은 기본, 함부로 대하거나 심지어 성추행을 하는 일도 다반사였고요. 언니가 한사코 반대했던 것도 이 때문이었죠. 이제 막 고등학교를 졸업한 아이한테 그런 일을 당하게 하고 싶지 않았대요. 수정 언니 얘기를 들어보니 세상에 돈 버는 일 중 쉬운 일은 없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전 힘이 들더라도 내 한 봄 부지런히 뛰어서 돈 버는 걸로 만족하기로 했어요. 암튼 그렇게 2년 정도 수정 언니 집에서 같이 살다가 언니가 남친과 결혼을 하게 돼서 그 집을 나오게 됐어요. 이제 정말 혼자 세상에 버려진 것 같았죠. 그동안 식당과 편의점, 전단지 알바 등등 각종 아르바이트를 하며 모았던 돈으로 보증금 300에 월 30짜리 원룸을 얻었어요. 월 30이 얼마 안 되는 돈 같지만 저 같은 하루살이한텐 엄청나게 압박이 되는 돈이었죠. 밤낮으로 여러 탕의 알바를 소화하느라 몸은 힘들었지만 그래도 남에게 손 벌리지 않고 생계를 이어갈 수 있었고 적은 돈이지만 적금도 붓고 살 수 있었습니다. 제 인생에서 나름 행복했던 순간이에요. 하지만 신은 장난꾸러기라서 인간의 행복을 가만히 보고 있지 못한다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지친 몸으로 늦은 퇴근길에 나섰고 인적 드문 사거리쯤 왔을 때 건널목을 건너다 뺑소니 사고를 당했어요. 캄캄한 밤 순식간에 달려와 절 치고 간 거라서 전 가해 차량에 대해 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았어요. CCTV는 물론 목격자도 없었죠. 그렇게 전 병원 신세를 져야 했어요. 돌봐줄 사람도 나 대신 일을 처리해줄 사람도 없이 한 달여간 병원 신세를 지게 된 저는 그 후 엄청난 빚에 시달려야 했어요. 뺑소니였기에 병원비를 고스란히 떠안아야 했거든요. 그뿐인가요? 입원 기간 동안 일을 쉬었으니 수입은 제로였고 다달이 월세며 각종 세금은 따박따박 나가야 했으니까요.
결국 전 대부업체에서 대출을 받아 병원비를 정리했어요. 그걸로 모자라 결국 월세방 보증금까지 헐어먹게 됐어요. 할 수 없이 전 퇴원을 강행했죠. 의사 선생님은 아직은 안 된다고 하셨지만 엄청난 대출 이자와 월세, 그 밖의 생활비의 압박에 어쩔 수 없었어요. 그렇게 전 몸도 온전히 추스르기 전에 돈 때문에 다시 일을 시작해야 했어요. 밤마다 온 몸이 부서지는 것 같은 고통이 몰려왔지만 참을 수밖에 없었어요. 대부업체로부터의 불법 추심을 당해보면 육신의 고통은 끔찍한 시달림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란 걸 알 수 있거든요. 하루하루가 지옥 같은 날의 연속이었어요. 결국 전 일을 늘리고 지출을 막아야 했어요. 하지만 이미 제 생활에서 더 이상 줄일 수 있는 부분은 없었죠. 먹는 걸 줄이는 것밖엔 방법이 없었어요. 일하던 식당에서 먹는 점심밥이 제 유일한 끼니였어요. 식당 일이 바빠 끼니를 거르게 되는 날은 생으로 종일 굶어야 했고요. 편의점에 삼각김밥이라도 하나 사 먹고 싶었지만 그 정도 여유도 제겐 없었어요. 요즘 같은 세상에 굶고 사는 사람이 어디 있겠냐 하겠지만 의외로 나와 같은 처지의 사람들이 꽤 있더라고요. 일을 하면서도 배불리 먹을 수 없다는 건 사람을 정말 초라하게 만들었어요. 그렇게 22살 겨울, 제 인생은 끝도 없는 터널 속에 처박혀 허덕이고 있었죠. 그런 저를 구해준 건 식당 사장님의 친구분이었어요. 젊은 사람이 어떻게 그러고 살아? 아가씨, 그러지 말고 선 한번 볼래? 남자가 학벌도 좋고 인물도 좋아. 이름만 대면 알만한 대기업 출신이고 게다가 돈이 엄청 많다니까. 결혼만 하면 아가씨는 평생 돈 걱정 안 하고 살게 될 거야. 솔직히 솔깃했지만 한편으론 의심이 가기도 했어요. 그렇게 좋은 조건의 남자가 왜 나 같은 여자를? 하지만 내 처지를 생각하면 그런 의심 따위는 문제가 아니었죠. 그래서 정말 제 빚도 다 갚아주시는 거죠? 그렇다니까. 시어머니 자리도 얼마나 좋은지. 아가씨는 그 집에 며느리로 들어만 가면 팔자 피는 거라니깐. 결국 전 사장님 친구분의 소개로 선자리에 나가기로 했어요. 약속 장소에 나가보니 남자는 먼저 와 있더군요. 나이는 40대 초반 정도 돼 보였는데 소개해준 아주머니 말대로 잘생긴 데다 귀티가 난다고 할까? 많이 배운 사람 같다고 할까? 암튼 저와는 다른 세계 사람 같았어요. 근데 이 자리가 불편한 건지 제가 마음에 안 드는 건지 남자는 어두운 표정으로 말없이 그저 앉아있을 뿐이었죠.
전 어떻게든 남자 눈에 잘 보이려고 이런저런 얘기를 떠들어댔죠. 솔직히 제가 말을 하면서도 내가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지 싶을 정도로 정신이 없었어요. 그때였어요. 제 눈에 남자의 휠체어가 들어온 건. 남자의 상대로 왜 나 같은 여자가 뽑혔는지 그 이유가 궁금했는데 바로 이거였죠. 남자에겐 두 다리가 없었어요. 휠체어에 앉아 담요로 하반신을 덮고 있었지만 두 다리의 부분이 비어있는 건 충분히 알아볼 수 있었거든요. 그러고 보니 제가 안으로 들어설 때도 남자는 자리에 앉아 있었기에 전 남자가 앉아있는 의자가 휠체어였다는 걸 생각도 못했던 거죠. 황당한 내 표정을 읽은 남자는 그제야 처음으로 입을 열었어요. 10년 전 사고로 두 다리를 잃었어요. 평생 일어설 수도 걸을 수도 없어요. 그쪽은 아직 나이도 어리고 앞으로 할 수 있는 일도 많을 텐데 왜 이런 자리에 나왔어요? 왜 나 같은 남자랑 결혼하려는 거냐고요. 지금이라도 거절하세요. 그리고 당신 인생 사세요. 그깟 돈 몇 푼에 하나뿐인 인생 헐값에 팔 생각 말고. 남자는 경멸에 찬 눈빛으로 절 쏘아보며 말했어요. 그런 남자의 시선을 온전히 받으며 전 얘기했죠. 전요, 지금 단돈 100원이라도 준다면 날 팔고 싶은 심정이에요. 그깟 돈 몇 푼에 제 인생은 이미 복구할 수 없을 정도로 망가져버렸으니까요. 이 결혼 아니면 전 제 몸속에 장기라도 빼서 팔아야 해요. 오늘 이 자리에 왜 나왔냐고요? 살고 싶어서요. 이렇게라도 살고 싶어서요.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도대체 나란 인간은 왜 태어나서 이러고 사는 걸까? 난생 처음 보는 남자 앞에서 그간 내가 살면서 노력했던 모든 것들을 부정당하면서 돈 몇 푼에 몸 팔러 온 여자 취급을 당해야 하는 걸까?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그랬다면 이런 꼴도 보지 않고 좋았을걸 하는 생각에 감정이 복받쳐서 눈물을 멈출 수가 없었어요. 휠체어에 앉아있던 남자는 그런 나를 보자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이더군요. 한참을 울고 난 나는 결심을 굳혔어요. 이 결혼 하겠다고. 이 지옥 같은 생활을 벗어날 수만 있다면 전 이런 결혼 10번이고 20번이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여자가 필요한 거라면 제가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제발 부탁드려요. 그렇게 처음 보는 남자한테 결혼을 구걸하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다음날 시어머니한테 전화가 왔고 이후 모든 일은 일사천리로 진행되어 얼마 뒤 전 남자의 집으로 들어가 살게 됐어요. 그리고 그해 겨울 23 나이에 19살 연상의 남자와 결혼을 했어요.
남편은 어머니와 단 둘이 살고 있었는데 엄청나게 큰 저택에는 일을 도와주는 도우미 아주머니도 간병인도 없었어요. 동네 슈퍼 아주머니가 그러시는데 며느리 들인다고 얼마 전 모두 내보냈다고 하더군요. 결국 전 이 집에 일꾼으로 들어온 셈이었죠. 밥하고 빨래하고 청소에 크고 작은 집안일들을 정리하고 거기다 다리가 불편한 남편을 대신해 그를 씻기고 그의 다리가 되어주는 것까지 모든 게 제 일이었어요. 시어머니는 사람들 앞에선 세상 둘도 없는 천사표 시어머니였지만 사람들이 돌아가고 나면 전혀 다른 사람으로 변했어요. 폭언은 기본이고 때에 따라서는 폭력도 행사했죠. 어디서 눈가를 그따위로 떠? 눈 안 깔아? 내가 너 이 집에 들이면서 얼마를 썼는지 알아? 어디서 건방지게 말대꾸야? 여기 아니면 갈 데도 없는 년이. 지 부모한테도 버려진 년을 누가 좋다고 데려가? 네 분수를 알고 살아. 건방지게 나대지 말고. 알았어? 하지만 자신의 아들 앞에선 이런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좋은 시어머니로 변했어요. 시어머니의 폭언과 폭력은 주로 남편의 발이 닿을 수 없는 지하 창고나 주차장에서 벌어졌으니까요. 하지만 전 이런 사실을 남편한테 알릴 수 없었어요. 왜냐면 결혼 전에 시어머니 앞에서 각서를 썼거든요. 어머니와의 사이에서 일어난 일들은 단 한마디도 남편한테 하지 않겠다고요. 약속을 어겼다가는 그날로 결혼 전에 받은 돈의 3배를 물어내고 집을 떠나기로요. 남편은 좋은 사람이었어요. 조용하고 늘 사색을 즐기는 사람이었죠. 책을 좋아해서 하루의 대부분을 서재에서 보내곤 했어요. 처음엔 저랑 눈도 안 마주치던 사람이 언젠가부터는 제가 어머니 눈을 피해 잠시라도 쉴 수 있도록 절 데리고 외출을 하기도 했죠. 남편은 정말이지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주로 미술관이나 한적한 호수, 서울 외곽 카페에 가서 몇 시간씩 시간을 보내고 왔어요. 남편과 데이트를 즐기는 그 시간이 유일하게 어머님의 눈을 피해 쉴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죠. 원래 내 꿈은 미디어 아트 디렉터였어요. 제대하고 나서 유럽 배낭여행을 떠났다가 독일 칼스루에 대학에서 열린 전시회를 보게 됐는데 심장이 벌컹벌컹 뛰더라고요. 그때 처음 영상 미디어에 관심이 생겼고 유학을 결심하게 됐죠. 갑자기 아버지가 돌아가시지만 않았다면 아마 그 분야의 공부를 하러 유학을 떠났을 거예요. 아버지가 하시던 사업을 물려받아야 해서 포기했지만요.
당신은 나처럼 포기하지 말아요. 하고 싶은 게 있으면 뭐든 얘기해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내가 도와줄게요. 처음이었어요. 누군가 나에게 포기하지 말라고 말해준 건. 그날 이후 전 남편의 서재에서 남편과 함께 책을 읽고 제가 하고 싶은 일들에 대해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물론 어머님 눈을 피해서요. 그리고 드디어 제가 뭘 하고 싶은지 조금씩 윤곽이 잡혀가고 있었어요. 그런 데이트라면 데이트 같은 시간을 하루하루 보내면서 남편과 저도 여느 평범한 연인처럼 행복했습니다. 남편의 웃는 모습도 늘어가고 있었죠. 저는 그 웃는 모습이 정말 좋았어요. 어느 날 남편이 좋아하는 우렁 된장찌개를 끓이려고 마트에 들러 장을 보고 돌아왔는데 집 앞에 경찰차와 응급차가 와 있더라고요. 어머님, 무슨 일이에요? 전 현관 앞에 하얗게 질린 채 서 있는 어머님을 보고 물었죠. 어머님은 절 보자 눈물만 뚝뚝 흘리시더라고요. 잠시 뒤 하얀 천에 덮인 채 집안에서 들것에 실려 나온 건 제 남편이었어요. 집에 강도가 들었고 시어머님은 밖으로 도망을 쳤지만 남편은 강도 손에 죽임을 당한 거였죠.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내 인생의 유일한 내 편이었던 남편이 이렇게 허망하게 세상을 떠나다니 믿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닥친 시련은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 남편의 장례를 치르자마자 어머님이 절 부르시더군요. 남편도 죽고 없는 집에 네가 있을 필요가 있겠니? 어차피 넌 네 남편 간병인으로 들이낸데 네가 할 일은 끝났으니까 그만 나가라. 참, 죽은 남편 유산을 받겠다는 야무진 꿈은 안 꾸는 게 좋아. 니들 혼인신고는 안 돼 있으니까. 알아들었으면 당장 짐 싸서 나가. 어머님, 제발 이러지 마세요. 당장 나가시라면 제가 어디로 가요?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집안일이라도 돕고 살게 해주세요. 네? 전 어머님 바지가랑이를 붙잡고 사정을 했어요. 하지만 어머님은 매정하게 절 뿌리치셨죠. 결국 전 돈 한 푼 없이 집에서 쫓겨났어요. 제 수중에 있는 돈이라고는 그달 생활비에서 쓰고 남은 100만 원 남짓이었죠. 제가 보육원에서 나올 때보다도 적은 돈이었어요. 그렇게 전 짐가방을 들고 다시 찜질방을 전전하게 됐죠. 그리고 한 달 뒤 전 다시 집에 돌아와 있어요. 어떻게 된 거냐고요? 찜질방을 전전하던 어느 날 전화가 한 통 왔어요. 시아버님 때부터 남편네 집 일을 봐주시던 김 변호사님이었죠.
남편이 유언장을 남겼다는 거예요. 모든 재산을 사실혼 관계인 저에게 남긴다고요. 기적과 같은 일이었어요. 덕분에 전 다시 집으로 들어와 살게 됐고, 전 제가 당했던 것처럼 어머님을 집에서 내쫓아버렸어요. 왜냐고요? 남편이 제게 남긴 편지를 통해 알게 됐거든요. 어머님이 남편의 친엄마가 아니란 사실을요. 저 여잔 시아버님의 비서였는데 어머님이 돌아가시자 아버님을 유혹해서 결혼을 했고 그렇게 이 집에 들어온 거였어요. 근데 야속하게도 결혼하고 바로 아버님이 돌아가셨고 이전에 만들어 놓은 유언장엔 어머님 얘기는 없었던 관계로 모든 재산은 유일한 혈육인 아들한테 남긴다는 아버님의 유언대로 남편한테 간 거죠. 어머님과 사이가 안 좋았던 남편은 어머님을 내쫓으려 했지만 그때 교통사고로 하반신을 다치면서 그냥 함께 살게 된 거였고요. 어머님한테는 제 남편이 눈에 가시였어요. 남편만 죽으면 그 재산이 다 자기 거였으니까요. 그래서 기를 쓰고 결혼을 막아왔고 집안 어른들 때문에 그게 쉽지 않자 혈육이 없는 천의 고아인 저를 데려다가 며느리랍시고 아들 병수발에 집안일까지 부리며 살았던 거죠. 솔직히 저 없을 때 집에 강도가 들었다는 것도 의심스럽지만 증거가 없으니 심증만 가질 뿐이죠. 다시 집에 들어가던 날 전 어머님한테 처음으로 제 속에 있는 말을 다 쏟아냈어요. 어머님, 이제 어쩌죠? 이 집에서 나갈 사람은 제가 아니라 어머님이신 것 같은데요. 저랑 남편 혼인신고가 안 돼 있다고 남편 재산이 모두 어머님 차진 줄 아시는 모양인데 제 남편 그리 허술한 사람 아닌 거 어머님도 아시잖아요. 김 변호사님한테 아직 연락 못 받으신 모양인데 이 집, 그리고 남편 명의의 부동산과 주식, 그 밖에 은행 잔고는 모두 사실혼 관계인 제 앞으로 남긴다고 유언장을 남겼다지 뭐예요. 근데요, 전 어머님한테 당한 걸 이 정도로 끝내지 못하겠어요. 제 남편이 교통사고를 당한 것도 그렇고 갑자기 강도손에 죽임을 당한 것도 그렇고 너무 의심스럽거든요. 어머님이요. 솔직히 물증은 없어요. 근데 심증은 가요. 전 어머님이 제 남편 죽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요, 이거 한 가지는 약속할게요. 저 죽을 때까지 어머님이 한 짓 밝혀낼 거예요. 그래서 어머님이 꼭 벌받게 할 거라고요. 그러니까 절대로 죽지 마시고 제가 증거 잡을 때까지 구차하게라도 연명하고 계세요. 아셨어요? 집에서 쫓겨난 어머님은 몇 날 며칠을 찾아와 집 앞에서 행패를 부렸고 전 경찰에 어머님을 신고했어요.
결국 어머님은 접근 금지 명령을 받게 됐죠. 전 아직도 업체를 통해 남편 죽음의 진실을 밝히려고 노력 중이에요. 아직은 뚜렷한 물증이 없지만 언젠가는 밝혀지리라 믿고 있어요. 그리고 대학 진학을 준비하고 있어요. 사회복지과에 들어가서 공부를 해보려고요. 궁극적으로는 사회복지사가 되어서 저처럼 어려운 친구들을 돕고 싶거든요. 비록 저는 잘못한 기차를 타고 운 좋게 목적지에 도착했지만 그게 흔한 일은 아니잖아요. 제 인생은 제 잘못도 아닌데 태어날 때부터 잘못된 것처럼 살았어요. 그래서 저와 비슷한 처지의 친구들만큼은 제대로 기차를 타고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도록 돕고 싶어요. 그래서 제 인생의 가장 어두운 시기에 제게 찾아와 제가 제 인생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준 남편처럼 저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싶으니까요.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도 꿈 잃지 마시고 오늘도 견디며 꿋꿋이 살자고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